요거 택시 기사분들 애로사항이기도 하더라고 내가 봤더니.
예, 예.
택시비 계좌로 쏠게요. 택시 타놓고 참 희한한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경우 있죠. 예.
물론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갑을 놓고 가는 경우도 있겠지만요. 근데 요즘에 휴대폰으로도 결제 다 되잖아요.
다 결제되는데, 예.
그 정도도 안 깔아놨나?
카드로, 예.
이제 이렇게 됐는데 택시 요금을 계좌에 이체하겠다고 해놓고는 100원을 입금해서 30여 차례에 걸쳐서 무임승차를 반복하듯, 이거 무임승차도 사기예요. 상습 사기예요.
그렇죠. 100원.
이것도 나이도 젊은 친구가 20대 남성이 어디서 못된 거 배워 먹은 거예요.
아이고, 그러니까요. 예.
이거 뭐 아버지가 가르쳐줬어, 엄마가 가르쳐줬어. 이거 욕 먹어야 돼 이거. 이게 보니까요, 30여 회에 걸쳐서 결제 금액을 속여가지고 택시 탈 때마다 이 짓을 한 거예요. 딱 탔잖아요.
100원. 예.
그러면 이제 한 15,700원이 나왔어.
예.
그래도 자, 계좌 입금할게요 아저씨. 그러니까 이제 기사분은 그 운전하면서 그래요 계좌 그럼 하세요.
네. 확인만 해주세요.
그런데 띵동 띵동 하고 계좌 입금이 떠.
예. 네.
금액은 안 떠.
아, 참.
100원을 입금해도 저렇게 나오잖아요.
응. 네, 네, 네.
15,700원인데 택시비는 15,700원인데 이제 입금은 100원을 입금해도 띵동 하면서 입금이 확인됐습니다 하고 뜨거든요. 그 입금된 금액을 확인 안 한다는 사실을 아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얘가 아주 교묘하게, 그러니까 우리 교수님 왜 이렇게 문자 오면은 보낸 사람 있고 금액 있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나쁜 놈이 이거 아주. 그렇잖아요.
근데 얘가 일부러 헷갈리게 만들려고 그 보낸 사람 이름에다가 금액을 적은 거예요.
나쁜 놈 새끼 완전.
예를 들면 홍유진이 이제 김복준님한테 이제 보낸다 이렇게 하면,
홍유진 거기다 15,700을 쓰는구나.
네, 홍유진 이름 대신에 15,700원을 적어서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기사분은 헷갈리는 거지. 아, 15,700원 입금됐네.
그래, 이렇게 보고 만 원, 예.
띵동하고 떴고. 그러니까 이런 야비한 짓을 해가지고 요놈이 30여 차례인데 작년 2월부터 올해 3월까지 1년 해먹었어요.
에휴.
서울 강남, 송파, 용산, 경기 의정부, 구리, 남양주 이쪽에서 계속해서 택시 요금을 속여가지고 계좌 이체를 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합치면 한 55만 원 정도 된대요.
아이고, 참.
그래서 요 놈은 <laughs> 참나 이게 구속됐어요.
이게 택시.
구속. 예, 이게 55만 원 사기쳐갖고 교도소 가는 일은 없어요.
<laughs>
근데 얘가 한 거 하나만 하보다 한 건씩이 된 거예요, 범죄가.
너무 많은 거예요, 건수가.
그러니까 30건을 저지른 거예요. 상습 사기가 된 겁니다.
그렇네요. 예.
그래서 저 교도소 티켓을 받았는데, <clears throat> 아이고 참 어린 놈의 새끼가 참 어디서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말이죠.
아이고.
어?
그러니까요.
요거 우리 기사분들이 많아요. 우리 버스 기사 하시는 분들도 우리 구독자님들 많이 계시고, 택시 하시면서 듣는 분도 계셔요.
예, 많이 보세요. 예. 또 맞아요. 맞아요. 예.
우리 저 사위가 그러던가? 우리 사위가 택시를 급하게 가다 탔는데 어디서 아버지 목소리가 막 들리더라는 거야.
예.
아버지 목소리가 막 들려서 뭐지 그랬더니 기사분이 미처 못 꺼가지고 듣다가 아버지 목소리가 막 들려서 아이고 죄송합니다 하고 끌려고 그러길래 아니 그냥 계속 트세요 우리 아버지예요 그랬더니 에이 무슨 아버지예요 그러더래요.
예. 예.
그래서 아니 우리 아버지라니까 그랬더니 아이 저 김 교수님은 딸밖에 없다고 그러더래요. 그래서 사위입니다 그랬더니 어 그래요? 그러고 보더래요. 나 그 소리 듣고 깜짝 놀랐어요.
아이고.
그 기사분 막걸리 꼭 사드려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clears throat>
아유.
우리 택시 운전하시는 기사님들, 구독자님들 중에 있고 또 뭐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택시 영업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요거 속으면 안 돼요.
맞아요.
절대 속으시면 안 돼요. 저 입금됐다고 그러면 원 금액이 그대로 입금됐는지 반드시 잠깐이라도 세워놓고 확인하시는 습관 기르십시오.
네, 네.
아무리 바빠도.
맞아요. 예.
이런 놈의 새끼들한테 당하면 안 되잖아 이거. 응?
맞아요. 이거 어디 100원을 가지고 택시 어딜 타고 다녀요.
응.
버스도 지하철도 100원이 넘는데.
근데 택시기사분들 그날 저 입금할 거 다 빼고 나면 몇 푼 남지도 않아요. 밥 먹고 그러면 그 빼먹을 게 따로 있지 놈의 새끼들 말이야.
그러니까요. 맞아.
이런 짓을 하니까 나쁜 놈의 새끼들 말이야.
에휴, 정말.
그것도 젊은 애가 그랬다고 그러니까 더 속상해. 응.
예.